지금 여자친구가 제일 예쁘다. 나 여자친구 없는데. 모쏠인데? 나 모쏠 아니었나? 없지. 없어. 무슨 몰래 방구를 끼는 게 나오냐고. 나는 귀엽다고 생각한다. 아니? 왜? 안 귀여워요, 저. 혼자 운 적이 있다. 없다. <laughs> 혼자 운 적 나 있지 않나? 당연히 없지. 나 그냥 진실만 나오고 있어. 난 이미 집인데. 이거 봐. 아니, 여기, 여기 호텔 같은 곳 아니야? 아니? 어, 맞아. 왜? 아니라니까? 아니, 아니라는데. 아니? 아니! 잠깐만. 아니, 첫 번째에서는 안 울렸다고 했는데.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다. 있다! <laughs> 선생님한테 혼날 때도 지우고 싶고. 헐. 나는 귀엽다고 생각한다. 아니? 어. 친구를 이성으로 본 적이 있다? 없다. 있다! 있다라고 해보자. 아!
월요일은 지겹다. 맞아 라고 해볼까? <laughs> 월요일 싫잖아. 월요일 좋아 이런 거 해가지고. 당연한 소리 아니? 이름이 양세진이 아니라 꼬물이로 태어나려나? 나는 집, 집이라고. 아니? <laughs> 말이 안 되네. 혼자 온 적이 있다 없다. 있, 없다. 없다. 있다라고 한번 해볼까? 있다. 아, 잠깐만. 있다라고 하면 안 됐었어요. 나는 동안이다. 맞다. 진실도 진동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. 마미모미 마모마. <laughs> 마미모미 마모마가 들리나 봐. <laughs> 아니? 다이어트를 왜 갑자기 하지?